欧巴，欧巴，跟中国人好像没什么区别，你是不是有中国的血统？
刚刚不是说过了吗？
我们是外国人，都是说聊天都是用那个。
네, 안녕하십니까. 현재 저는 운남성의 쿤밍이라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 원래는 여기 쿤밍에서 며칠 더 묵으면서 쿤밍 근처도 조금 여행을 해보려고 했는데, 쿤밍이 아무래도 도시다 보니까 근처 여행지들 약간 관광 느낌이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스타일이랑 조금 안 맞는다고 생각이 돼서 중국 베트남 국경지대에 있는 마을에 가서 여행을 해보려고 하고요. 국경이 완전히 맞닿아 있는 그런 마을이라서 실제로 베트남 문화도 많이 접할 수 있을 것 같고, 확실히 베트남 국경을 넘어가는 기차다 보니까 베트남 사람처럼 생긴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你好。
到哪里？
河口北。
裤子拿下来吧，拿下来吧，放，让你放。这我很快就下车了。
啊，是吗？
嗯，我玉溪就下了。
好的，谢谢谢谢。哦，谢谢谢谢。
哪里下？
河口北。
哦哟，到终点站，放地上好了。
啊，好，谢谢。你好，我发现问一下，食堂在哪？食堂？
没有没有。
吃东西呢？个啥？
啊，对对，食堂啊，
吃没有
方便面。
有这些。
啊，就只有这些。
啊，
方便面，腿了，土豆片了这些。
啊，就这个吧。
15，在那点。
아니, 식당이 없다고? 8시간 가야 되는데 식당이 없어. 是吗？
你是去河口，就是去工作吗？
啊，不不不，旅游。
哦，你去旅游？
对。
一个人到处跑。
嗯，是的。
那你一般自己下去还不是有一定的目的性吗？
目的性，旅游的目的性吗？
纯粹就是去玩一下，看一看。
嗯，跟本地人交流。
然后就录视频。
对。
那你还有没有其他的工作？
没有，旅游就是工作。
旅游就是工作。哦，那你这个工作挺舒服吧？
<laughs> 自由，自由一点。
旅游就是工作。
那你们退休了吗？
我们退休了。
嗯，去哪里了？
我们上昆明，从昆明下来。
嗯，
因为小孩在昆明上班，上来看一下。
河口，你站在这条河的这边，这边是中国，那边就是云南。
哦，看得到越南吗？
可以看得到。
你还可以出国呢，他那个
还可以出国。那在河口的越南人会说中文吗？
旅客们，我们的列车已经到达通海车站，是17:09。
会。越南东西。
你是哪里的人啊？
不是，我不是中国的。
啊，你不是中国的？
我是韩国人。
你还是韩国人，那汉语说那么好，那你就一直一个人在中国？
一个月在中国，一个月在韩国，就这样。
哦，我们还是第一次近距离的接触韩国人，以前只是看韩剧嘛。面貌来看啊，跟中国人好像没什么区别。
我长得像中国人的是吧？
你是不是有中国的血统？
<laughs> 没有没有。
中国人去越南免签吗？
不知道现在，以前是要办一个临时的。
不知道。通行证。
对对对，反正我们那次去就是临时的，就在对面那个老街那儿逛一下，几个小时就回来了。
嗯嗯
你们韩国的是不是个个都要服兵役啊？
嗯，我也服了。
你也服了？
<laughs>
那就是不管你，反正到年纪一定要去服。
嗯，20 岁以上的，现在18个月。
几年？8个月了。就是你把兵役服完，服完以后你回来又重新找工作。
对对，一般都是上大学的时候休学就去服兵役，大部分都是这样。
哦，
为什么会问这个问题？前两天不是那个奥运会，林仲新吗？他不是拿了一块奥运会的铜牌，马上就是
嗯
回去就服兵役了。
那些，他就是有几天就要去服兵役了嘛，哥。
嗯，
他拿到这个激动喽，那个女的好像不用噶。
哦，你都不用去，
哦，
申玉斌，他跟申玉斌搭混双嘛。
打混双的那个，哦，
<laughs> 我不认识。
看样子你不喜欢
不注意。
啊，不不，我听韩国名字的话，我应该听得懂。
这个项目。哦，申玉斌是林中心。
啊，对对对对，嗯，他很有名吗？在中国？
有吗？
打乒乓球的们喜欢看他们打
哦，
特别我们喜欢看乒乓球的就知道了嘛。
乒乓球。
嗯嗯嗯
香啊，
小鲜花饼。
嗯嗯，好吃的韩语就是맛있다，맛있다。
甜的。巴西的，巴西的。
<laughs> 对，
我只知道一个欧巴，欧巴，哇，那些小女生，
哥哥。
啊，欧巴。
<laughs> 지금 남은 사람들은 뭔가 다 베트남 사람 같습니다. 이제 한 3, 4시간 정도 더 이동하면 됩니다. 어, 어. 배고파서 오리고기 샀습니다. 25위안밖에 안 하네, 오리가. 아, 드디어 왔네. 진짜 멀다. 오, 뭔가 살짝 베트남 같은데? 有支付宝吗？
都可以上来快点，你转换一点也可以吗？
等一下，
去哪里？
亚洲主题酒店，师傅，这边越南人真的很多吗？
走走走。
那越南食堂呢？越南菜
哎，不好吃呢，也难唱哎。
不好吃啊。
哦，吃我带你去吃。
哦，可以，好，越南菜。
越南米线还是好吃，这个的。
啊，米线。
嗯。
好好好。
越南米线、春卷什么的。
啊，你对面那个建筑是越南吗？
越南。
哦，这么近，哇。
这是可以坐一船。
那可以坐船过去吗？
啊，现在不行了。
现在不行了。
嗯。
那现在没办法过去了。
没办法过去了，现在。
哦，拿护照签证。
嗯。
啊，有护照就行是吧？
对，15块5。
嗯，好，支付宝。啊，这个。
哎，支付宝。
对啊，我刚刚
可以转换那个微信呢？
我没有微信。
可以转换一下吗？
我没有微信。
一点微信都没有吗？
对，我不是中国的。
你是越南人？
韩国。
韩国。
对，那怎么付钱啊？我上车的时候说过了呀。你说可以。
哎呀，管他给他拿这里支付一下给他。
啊，要不我看一下有没有现金。
哦，看一下。
哎呀，刚刚不是说过了吗？
哎呀，没有。
嗯，진짜 상관없는데.
哦，
我只有14，你看一下，真的是有14。
14就14。
嗯。 <laughs> 你好，很重。
这是这个一路很多东西。
嗯。
现在就去宾馆里吧。
哦不，我要吃饭，要吃米线。
还有吃米线。
越南米线。
这个就有，这个越南线啊，就这个地方就有。
这隔壁吗？啊，好的好的，谢谢。와, 이거 진짜 베트남 같은데? 미쳤다. 이거 베트남 사람들 아니야? 와, 신기해. 你好。要吃米线。
你吃米线是吧？
啊，对，越南的米线。
越南米线是吗？
对。
你要吃什么肉？
啊，肉。
哎。
啊，我看一下。你们是越南人吗？越南人吗？哦。哦，你好，你好。
哪里人？
啊？
你是哪里人？
我是韩国人。韩国。啊？
你会挑嘛？过来坐，吃牛。
坐这儿。OK OK。 <laughs> 有什么肉啊？
你看鸡肉、丸子、肉，猪肉都是猪肉的。
这这猪肉吗？啊，那就这个吧。
哎，好好。
嗯，와, 위생은 최시네. 吃吧吃吧。哇，谢谢。
嗯，不客气。
哇哦，哇。
这是越南米线， 포, 对吗？
Phở, bún phở.
火， cảm ơn, xin chào, <laughs> xin chào.
Xin chào. 你来这里玩还是来这里干什么？
旅游，你呢？来吃饭。哦，OK OK，可以。
你开酒店了没有？
没有。
你来这边开啊？
哇，啊？来哪？去哪？嗯，酒店。好，可以。 아니, 오자마자 베트남 사람이랑 밥을 먹네.
好吃啊！
<laughs> 怎么了？他怎么了？你坏人，我是来旅游的，我不要。
好吃啊！
好吃怎么说？越南话。
Ăn ngon,
Ăn ngon, ăn ngon, ăn ngon， <laughs> 对吗？
ăn ngon。你一个人来啊？
嗯，
这边没什么好玩。
这边不好玩。我现在已经很好玩。 진짜 순수하게 다가간 건데 난 호텔 가서 뭐 여자 소개시켜준다고 그러겠네. 약간 베트남 쌀국수 맛이랑 좀 다른 것 같은데? 약간 중국의 맛이 섞였어. 와, 맛은 진짜 있다 근데. 아, 하루 종일 기차 안에 갇혀있다가 나오니까 너무 좋아요, 기분이. 아, 잘 먹다.
12块。
12, 12.
啊啊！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哎呦。
아, 장난 아닌데 여기? 완전히 베트남 분위기네. 숙소부터 예약해야지. 아니, 이 숙소가 이렇게 싸다고? 지금 이 앞에 보이는 숙소가 2만원이라고 하네요. 저기로 가야겠다. 일단 지금까지 보던 중국 모습이랑 많이 달라가지고 벌써 굉장히 재밌습니다. 와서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재밌어요.
有预定吗？
哦，没有预定，现在要预定，可以吗？
可以啊。是来中国玩的吗？还是在这边？
来中国玩。
那你普通话说的挺好。
<laughs> 谢谢。
8楼815。
嗯，谢谢。
哦，你这个包很大。
<laughs> 对，你好。
你去几楼啊？你哥哥。
啊，这个啊，来了来了。
哎，行。
8楼。
8楼。
嗯，拜拜。방 좋은데? 방은 200위안에, 아니 200위안이 아니라 110위안에 잡았습니다. 110위안. 딱 2만원이네. 그리고 view. City view예요, city view. 창문이 이쪽으로 나 있어야 베트남이 보이는 건데.
지금 시간이 많이 늦어서 오늘은 숙소에서 쉬고 내일 본격적으로 여기 허커우 여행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사실 이렇게 유튜브 조회수 수익만으로 여행을 지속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언젠가 뭐 광고가 들어온다면은 광고를 해보고 싶은 마음이 줄곧 있었는데 오늘 드디어 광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여행도 계속 할 수 있고 광고도 찍을 수 있는 건 전부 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이 있어서 가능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실 지금까지 유튜브를 하면서 광고 제안을 한 다여섯 개 정도 받았었는데 그 광고가 제가 하는 여행이랑 스타일이 맞지 않거나 구독자분들께 당당하게 이건 좋은 제품입니다 이렇게 소개해 줄 수 있는 제품이 아닌 것 같아서 돈은 사실 아쉬웠지만 그래도 다 거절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들어온 광고 같은 경우는 제 영상이랑 잘 어울리는 광고기도 하고 좀 자신 있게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서 광고를 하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광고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타 유튜브를 많이 보는 시청자로서 이렇게 광고를 넣으면은 흐름이 많이 끊길 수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제가 유튜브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자주는 아니더라도 가끔씩은 이렇게 광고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흐름이 조금 끊기더라도 너그럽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광고 받은 제품이 뭐냐면은 트렉스타 핸즈프리 어스라는 신발인데요. 조금 더 리얼한 후기를 최대한 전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한국에서부터 중국 여행하는 내내까지 한 2주 정도 착용을 직접 계속했고요. 지금 제가 신고 있는 이 신발인데 저한테 잘 맞았다고 생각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손을 안 대고서 신발끈을 묶고 풀 수 있어요. 발 뒤꿈치에 보시면 이렇게 휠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신발끈이 묶이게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꽉 조여지죠. 그리고 풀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손으로 내려서 이렇게 풀어도 되지만 이게 발로 밟고서 살짝 발등 올려주면은 이게 쫙 풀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탈 것들을 장시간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오래 타 있다 보면 발이 되게 불편한 경우가 많거든요. 타자마자 바로 이렇게 간편하게 풀어주니까 확실히 장시간 이동할 때 발의 피로가 되게 덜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도 드르륵 드르륵 이렇게 하고서 바로 출발. 엄청 푹신하지도 않고 딱딱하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좋은 것 같아서 확실히 이번 여행할 때 막 발이 피로하다고 생각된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가장 중요한 트렉스타 핸즈프리 어스 가격이 원래는 14만원에 홈페이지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제 영상 올라간 9월 5일부터 9월 14일까지 영상 고정 댓글 링크에서 99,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광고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첫 광고라 그런지 되게 어색하고 그런데 어쨌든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또 내일 본격적으로 여행하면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아래서는 중국어가 그래도 좀 보여서 중국 느낌이 있었는데 와, 여기서 보면 그냥 베트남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출발! 일단은 밥 먹기 전에 제 강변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완전 휴양지 느낌 나네. 와, 강폭이 엄청 넓구나. 와, 철창 이렇게 돼 있어. 강이 이렇게 있고 이 앞에 보이는 건물들이 다 베트남입니다. 전부 다 베트남. 야, 이 강 하나를 두고서 이제 나라가 바뀝니다. 이 글씨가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기 베트남어들 쭉 써있고, 야, 신기하다. 요 위마?
뭐야?
아무래도 한국 같은 경우는 국경마을 같은 것도 없고 국경이 있다고 해도 이렇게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없으니까 이런 국경마을은 올 때마다 되게 신선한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서 밥 먹고 가능하면은 저기 베트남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你好，麻烦问一下，越南街在哪啊？对对对对，有吗？啊，这就是越南街啊。好好啊，여기가 베트남 거리구나. 여기 어제 왔던 야시장? 포차 느낌. 와, 여기 진짜 베트남이다. 이 낮은 의자. 베트남 특유의 그 낮은 의자들. 베트남어. 这是什么？
这个小鸟。
小鸟。 어, 새야, 새. 엄청 조그매. 이렇게 벌레들밖에 없어. 간새우는 없나? 좀 걸어보자. 여기가 딱 베트남 거리인가 보다. 오, 베트남 사람 진짜 많아. 여기 보면은 베트남 연락처랑 중국 연락처랑 같이 적혀 있어요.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주소도 베트남어로 적혀 있고. 아, 对。这个菠萝饭。
菠萝饭今天还没有，要明天才会有。
没有了，
这个是越南菜，春卷，越南春卷，上面有越南的就是越南菜。
啊，嘎啦肉。
嘎啦肉跟春卷。
就这么点吧，这两个。春卷嘎啦肉。 여기 현지 음료. 베트남 건 아니고 이걸 이렇게 손으로 따네. 오. 오. 레몬 음료. 레모네이드. 완전히 베트남식. 충권이랑 이거는 뭐 고기가 쌓인 것 같은데 깻잎에다 고기 싼 것 같아요 아마. 그리고 소스. 와, 고수 진짜 많이 넣었다. 너무 좋아. 맛있다. 이게 뭔지 모르겠네. 고기. 난 깻잎전 느낌이네. 老板，这边怎么出国呀？怎么过江？对，嗯，有。
护照签证。有就可以直接海关过。
海关在哪？
前面。
很近吗？
就100多米。
坐船过去吗？还是？
没有，
有桥是吧？啊。
是一个人过去？
嗯，对。
那你会讲越南话？
啊？
你会讲越南话？
不会。
那手机翻译了。
嗯，可以。那边也可以用手机吗？中国的手机。
可以
手机是一样的，就是信号，他们是越南卡。
哦。
稍微远一点就用不了了，你到这河边可能还用，还可以用，中国的还可以用。
啊，这样边可以用是吧？
就是你靠在河边一点，走里面一点就都用不了。
哦。
那你要可能要去换个卡吧。
嗯。那边支付宝也可以用吗？支付宝用不了。
用不了。
你换一点越南钱就
谢谢，拜拜。
先走了。
嗯，拜拜拜拜。오케이. 네, 이제 베트남 국경 넘어보겠습니다. 배 타고 건너는 건 줄 알았는데 다리가 있다고 하네요. 네, 여기서 이제 출국할 수 있는데 알아보니까 여기 안에서는 촬영이 불가능해서 베트남 건넌 다음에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앞에 보이는 다리만 건너면 베트남입니다. 사람들 엄청 많이 건너고 있고 저도 가서 수속 한번 제대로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못 왔어요. 네, 아까 봤던 다리 들어왔습니다. 이야, 지금 이 파란 부분 끝나면은 베트남 시작됩니다. 강 있고, 출국 심사 같은 경우는 한 20분 정도밖에 안 걸렸던 것 같아요. 짐 검사하고 그리고 여권 한번 체크하고 그리고 바로 나왔습니다. 엄청 간단해요. 자, 여기 지나면은 베트남 시작입니다. 베트남 이렇게 있으면은 반 중국 반 베트남. 여기서 입국 심사도 따로 해야 되나? 베트남에서 간단하게 밥 한 끼 먹고 커피 한잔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베트남 도착했습니다. 국경마을이라 그런지 중국어들이 많이 써있네요. 이런 식으로. 아, 근데 환전을 안 했네, 생각해보니까. 호텔. 일단 간단하게 커피를 한 잔 때려야겠다. 베트남 입국 심사 같은 경우도 그냥 여권 검사하고 짐 검사 한번 하고 끝. 공항으로 출입국하는 거랑 비슷한데 이제 모든 게 다 생략되고 짐 검사랑 여권 검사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간단했습니다. 땅으로 국경을 넘으니까 기분이 진짜 이상한 것 같아요. 咖啡有吗？啊，你是中国人还是越南人？啊，附近有没有很大的咖啡厅？
大的咖啡
对，大的咖啡厅、咖啡店。这里。啊，OK，谢谢。你好，你会说中文吗？
你喝什么？我帮你翻译。
能不能用支付宝？
支付宝多吗？
啊？
多你只喝一杯咖啡的嘛？
一杯。
我帮你收也可以的。
啊，可以吗？
多少的？你喝哪种的？
这个
咖啡能量đen。
冰的。
đá。
拿。
bao nhiêu tiền? Đá是冰。
拿。
bao nhiêu tiền？
怎么付钱？
你扫微。
啊，我扫你是吧？哦，谢谢谢谢。没有信号。
啊，没信号啊。
对。 <laughs> 아, 신호가 아까 잡히더니 안 잡히네. 오, 这边可以。 오, 여기 이제 서시네. 你怎么会说中文啊？
我以前在中国上班的。
以前在中国上班，对面。
你是韩国的啊？
对。
我以为你是中国的呢。
以前在中国留过学。
啊，你是留学生。
啊，对对对对。
哎呦，那我们是外国人，都是说聊天都是用那个那天我见了一个，
对，两个外国人用中文聊天。
对呀，người Hàn Quốc。
<laughs> 嗯，我去过达囊，达囊海边，海边，达囊，嗯，很不错。
达囊，达囊，达囊，你很厉害哦。
<laughs> 你也厉害。
多少时间？
5年。你呢？
我会说，但我不会写。
你会看吗？
会呀。
会看不会写。
不会写。
啊，那就没问题。여기서 한 30km만 가면은 사파라고 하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사파. 여기가 엄청 유명한 관광지라고 하네요. 유튜브에 베트남 사파 치니까 엄청 많이 나오네요. 스위스 말고 베트남 사파로 가세요. 야씨, 갈까?
外国的年轻人很厉害。
<laughs> 为什么？
还会说几个外文啊？越南年轻的人都是好好好好玩的，不学不认真。
嗯，哦，
中国年轻20岁以上，他们会做生意很厉害啦。
越南人不认真，中国人很认真，对吗？
外国人都认真，越南人很好，很好玩啊，好花钱啊。
啊，老板，你知道bánh xèo吗？ Bánh xèo，Bánh xèo，吃的吃的。
Bánh xèo啊？哦，我知道，那个一个饼啊。
哦，对对对，这附近有吗？
来呀，那个bánh xèo bánh
완전 완료.
cả
这是韩国的钱，送给你。
韩国，这个是真的啊，谢谢啦啊，我就纪念。
<laughs> 纪念，对。
谢谢啊，帅哥。
不用谢，不用谢。
你可以打摩托车、打飞车，是什么走路还是什么随便。那这叫出问多少价格？Bánh xèo ba anh还是坐车也坐车差不多5万块。
Bánh xèo ba anh 5万。啊，谢谢，拜拜，我下次再来。
你看对不对？
对对对。
嗯，这个是有名的好吃的。
你吃饭了吗？
我吃过了。
吃过了。
你慢吃啊。
嗯，谢谢。
嗯，不用谢。
예전에 다낭 갔을 때 반새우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반새우 먹으러 왔습니다. 이 집인데? 아, 슈퍼랑 같이 하는구나. Xin chào.
Mua đồ mang về đúng không ạ?
Bánh xèo.
Một số bánh xèo ạ? Ăn ở đây à?
오케이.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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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ồi ok.
아따, 베트남어 소통이 안 되니까 답답하네. Bánh tôm.
Một suất này và một suất này.
One bánh xèo, one bánh tôm.
Ok ok.
Cảm ơn, cảm ơn. 왔다, 어렵네. Xin chào.
Xin chào.
Xin chào. 맞다, 재밌네. 역시 약간 여행할 때 소통이 안 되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아까 강변에서는 그래도 인터넷이 잘 됐는데 여기 내륙 쪽으로 들어오니까 인터넷이 아예 안 되네요. 우와.
Bánh xèo? Wow. 이 얇은 이 rice paper라 해야 되나? 얘네들을 싸가지고 여기 찍어 먹는 요리입니다. 이건 뭐지? 파인애플인가? Passion 후르츠. 계란 무침 하나 올리고 채소, 이름 모를 채소들, 파인애플 이렇게 싸서 그냥 fish sauce. 맛있어.
Có ngon không?
아하, good.
Thank you.
<laughs> 와, 개맛있네. 파인애플이 포인트네. 아, 근데 베트남 사람들 진짜 친절하다.
Đặt vào đây để cuốn.
가만.
À, đặt vào để cuốn nhé. Cho này vào đây xong rồi cuốn.
아, 오케이.
Xong rồi em ơi.
엄청 신기하게 쳐다보네 다들. 와, 베트남 여행을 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 오! 와.
Bánh tôm nha. À, quấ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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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ái này ăn giống thế này, quấn quấn giống như thế này.
건점?
Ừ, quấn rau.
아.
Rau đâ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만, 가만.
Ok, thank you.
새우. 새우를 이렇게 싸서 먹는 거구나 또. 새우에다가 뭔지 모르겠네. 처음 먹어본다 이거는. 이거 화석 같네, 화석.
Chị chụp ảnh á?
사진 유형?
Em chụp kiểu ảnh được không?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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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Được không? Được chưa?
1, 2, 3. 1, 2, 3.
Bạn ăn thế nào, có ngon không?
Good, good.
Thank you.
<laughs> 오케이, 오케이.
Ok. Mình có trang YouTube không? Bánh xèo bánh bột lọc 90.000 em ạ.
아.
Ok. <laughs> Ok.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À, bạn cho món ăn của mình lên nhé.
아, 음식을 올려주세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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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Thank you.
<laughs> 너무 웃기네. 오, 정신없어. 중국 여행을 할 때는 딱히 해외에 왔다는 그런 느낌이 거의 없다시피 한데 여기 베트남에 오니까 너무 해외여행 온 것 같은 기분이에요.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막 들뜨고 신나고 설레고. 와, 씨, 바퀴벌레. Oh my god. 오, 올라왔어 책상에. 안돼, 이러지마. 없어졌어. 아, 오, 씨.
아, 얼마요가 뭐더라? 아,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tiền? 아, 14만 5천.
Cảm ơn.
Cảm ơn. 아.
Bạn sang Lào Việt Nam chơi lâu không?
아, 베트남에 오늘 놀러 왔어요.
오래 놀러 오셨어요?
À, <laughs> ok.
지금 중국으로 돌아가요.
Bạn làm hộ chiếu đi chưa?
여권 만졌어.
만드셨어요?
Cảm ơn, cảm ơn. Bye bye. 응, bye bye. 아니, 택시를 잡아야 되는데 이제 저 큰 도로로 가서 잡아야겠다. 와, 열대어들. 오, 뭐야, 소방차 현대 거네? 차 잡는 게 문제인데? 택시를 불러줄 수 있나요? 오케이.
Ok, ok.
까만 까만.
Ngồi đây chờ em một lát.
<laughs> 중국으로 가려고 합니다.
Ok.
오케이.
Bạn chờ một lát nhé.
아, 오케이. 잠시만 기다리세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예, 베트남 찍먹 여행 다 마쳤고 일단 중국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베트남 입국할 때는 되게 간단했는데 이제 중국으로 입국할 때는 입국 신고서도 따로 작성해야 되고 입국 심사도 저 한 명 하는데 한 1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재밌었던 것 중에 하나가 베트남 사람들이 보따리상들이 되게 많았어요. 캐리어 엄청 큰 거 다치지도 않는데 꽉꽉 우겨 넣어서 테이프로 칭칭 감은 다음에 이제 그걸 옮기는데 이제 캐리어가 열려 있으니까 슬쩍 보면은 신발이나 옷들로 꽉 차 있더라고요. 아마 중국 물건들 베트남에 가져가서 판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까 그 베트남 카페 사장님이랑 얘기를 해보니까 30km 정도만 가면 사파라고 되게 유명한 관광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갈까 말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이번에는 운남 여행을 좀 더 초점으로 두고 다음에 제대로 계획해서 중국 육로로 베트남에 들어간 다음에 베트남 또 한 바퀴 도는 그런 컨텐츠도 한번 계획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또 이어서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